예, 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또 자평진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정관격이에요. 첫 번째로 나와 있어요. 어, 사 권에 첫 번째 나오죠. 관은 나를 극하는 거예요. 그런데 칠살관은 반드시 유별해야 된다. 그리고 형충파해는 꺼린다. 왜? 귀격이니까. 아, 높은 것이 이와 같으니 어찌 인생지간에, 인생이 천지지간에서 반드시 교언이라고 해서, 이거 무교언이라고 해서 뭔 소리예요? 그 가르치지 않고, 그러니까 이게 교정하다예요. 교도소 할 때 이거 쓰잖아요. 예, 비틀어서 고치는 거예요. 교정하다라는 건데, 이거 없이 스스로가 높은 위치에 올라갈, 자존, 스스로 올라갈 수 있는 이치가 있느냐라는 거예요. 비록 천자가 있다, 아주 지극히 귀하다 하더라도 천자 후에는 분명히 천조가 있다 이거예요. 아, 그러니 정관이라는 것은 반드시 나눠야 된다. 급수를 나눠라. 나라에선 임금이 있듯이 집에는 아버지가 있다. 거기도 서로 대장은 대장이에요. 근데 급수가 있다, 있다는 거죠. 이 형충파해라는 것은 그건 뭐예요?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덤벼드는 것이니 가능한 일이겠는가라고 설명을 하세요. 이거 심효첨 선생이 참 정관격에 대해서 잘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첫 번째, 자, 그래서 생하는 것, 정관이 생하는 것은 곧 그 정관을 보호하는 거예요. 정관이 생하는 게 뭐예요? 인성이겠죠. 예, 인성이 있으면 그걸 구신이라고 그래서 그것이 예, 뭐예요? 어, 정관을 보호하고요. 또 정관격은 생해주는 것은 또 상신이라고 그래요. 그럼 생해주는 것과 어, 내가 생하는 것의 차이는 뭐예요? 그 사이, 정관을 사이에 두고, 예, 생하는 것과 생해주는 것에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상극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불쌍해, 서로 장애가 일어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만약 어, 이렇게 정, 서로 어, 어, 뭐예요? 인성과 재성이 같이 이렇게 합의되어 있으면, 아, 같이 투출해서 합의됐다든지 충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고관무보, 외로운 관은, 에, 뭐죠? 도움이 없으면 외롭다라는 것인데, 이게 관성이잖아요. 미토 속에 저 을목이 투출해서요. 에, 그러나 이 사주는 어, 뭐예요? 화체, 화가체예요. 그 이유 정미, 이렇게 해서 미술하고 을묘 이렇게 돼 있어 화가 체가 되면서 수금용주예요. 그럼 미월에 태어났어요. 양년생이고요. 어, 사주 진짜 끝내주는 거예요. 오히려 어, 설상공 사주보다 무명씨 사주가 좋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저는 분명히 저 위에선 첫 번째는 뭐였어요? 예, 구신을 써서 관을 보호하는 것이 첫 번째다라고 했지만, 두 번째는 뭐라고 하냐면 두 개 다 쓸 수 없는 경우, 재성과 인성을 둘 다 다 쓸 수 없는 경우는 재성을 홀로 쓰, 아, 인성을 홀로 쓰는 것보다는 재성을 먼저 쓰, 아, 재성을 쓰는 것이 더 낫다라고 어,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저는 <clears throat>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일주가 좀 약할 땐 인성을 쓰는 게 좋고요. 일주를 여기서 봐, 일간을 봐야 돼요. 일간의 동태를. 그리고 관성이 약하면요, 어떻게 돼야 돼요? 인성이 많아서 일주가 강해지면, 예, 재성을 써서 바로 이거예요. 예, 관이 화해서 인성이 됐다라고 하면 재성이 투출해서, 예, 인성이 강하니까 그걸 눌러주면 대기직격이다라고 해서 김장원의 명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재성을 쓴다, 경금을. 예, 그런데 이건 목체 금토용조예요. 예. 또 상관이 만약 있다 그러면 이거 보세요. 구신인 인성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예, 자, 그런데 이 사주는, 밑에 사주는 선참국의 사주라고 해서, 예, 해묘미, 아, 인묘 이렇게 해서, 예, 상관국을 이루고 있죠. 예, 그래서 여기 인성이 있어서 이걸 눌러준다는 거예요. 인성이요. 근데 목체 금토 용조잖아요. 예, 그러면 금토 용조면 금을 쓰고 토를 쓰는 거는 천간으로 분명히 인성을 쓰니까 좋아요. 그래서 이건 관성이잖아요. 약간 어, 관인상생을 해서 좋다라고 하지만 이 사주 한번 봅시다. 그래도 화운은 좋아요. 왜냐면 목이 채니까 화운은 좋은데, 에, 뭐죠? 지지로 들어오는 화운은 좋은데 천간으로 들어오는 화운은 아예 꺼립니다. 왜냐면 이 인성을 극하니까요. 재성이에요. 아니, 저 상관이요. 아예, 예, 재성이요. 예, 재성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좋을 것 같지만 선참국이라고 해서 참국이 높은 줄 알았더니 아니다. 재상을 보좌하던 벼슬이다 라고 해서 그렇게 높은 벼슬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 참정의 명예, 참정은 좋은 벼슬이죠. 예, 그런데 이 사주가 정관격이죠. 정확하게 얘기해서. 그런데 편관이 이렇게 또 하, 뭐죠? 어, 투출했어요. 유금에. 그럴 때 을, 을목이 이걸 딱 잡아줬다는 거예요. 합관유사를 해서, 아유, 합살유관을 해서 이 관성을 쓰겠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금체, 이거는 화목용조예요. 화목용조. 그런데 화불용하면서, 그러면 목인데 어떻게 해요? 목수로 흐르니까 이 사주는, 아, 유월에 태어난 양년생이니까 수운이 지나면, 수운이 빨리 올 거 아니에요? 신유는 와 있으니까 술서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수, 수와 또 그리고, 어, 뭐죠? 어, 어, 뭐죠? 어, 화운도 괜찮다. 아, 이거야말로, 어, 천간으로 화 들어와도 좋고 지지로 화 들어와도 괜찮은데, 자수가 이렇게 뻔히 들여다보고 있어서 오화가 들어올 때는 좀 안 좋을 것이다 라고 생-, 아, 인오화국을 해서 또 괜찮겠네요. 예, 이 사주는요. 자, 관이 이렇게 뭐야, 관격에서 상관이 투출해 있을 땐 이거 인성만 있으면 돼요. 근데 재성은 꺼린다는 거예요. 왜? 상관생재하잖아요. 재극이 나고요. 그래서 재성은 꺼려요. 재성의 능이 인성을 제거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관을 생할 수가 없어요. 왜? 재성은, 예, 관을 생해야 되는데 이거 인성을 눌러주려고 관을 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아가야 된다. 상관을, 그래서, 어, 상관을 보호하는 이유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 그, 어, 재성이 관을, 예, 뭐죠? 생해주지 않는 이유는 상관을 보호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성이 만나, 만나면은 오히려 반대로 귀격은 어떻게 되는가. 이건 범태부. 오늘 마지막, 어, 설명을 드릴 사주인데요. 이 사주와 아울러서 제가 작년에 봤던, 음, 여자분 사주, 교사예요. 여, 여교사인데 와서는 제가 장학사를 꿈을 꾸고 있습니다 라고 해요. 대개 보면 장학사를 꿈을 꾼다는 건 교감 정도 돼야 되거든요. 예, 교감이 돼서, 어, 뭐야, 예, 장학사를 지원을 해요. 그런데 일반 평선생이세요. 그런데다 더군다나 정관격인데 내일 모레 한, 한 삼 년 후에는 관을 깨는 대운이 들어와요. 이러면 안 돼요. 예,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큰 욕심은 부리지 마세요. 그러면서 작년에 말씀드리길 내년까지가, 그리고 올해까지가 장학사의 꿈을 꾸시고요. 그 다음에서부터는 별로 좋지를 않습니다 라고 상담을 한 사주분이 하나, 에, 사례명조가 있으니까 하나 배드릴게요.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읽어드려요. 관격에 상관이 투출해서 인성을 쓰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때는 또 재성을 보면 꺼린다. 왜? 재성은 너희 인성을 제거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미인은 이거 불자와 똑같아요. 불능생관. 예, 훨씬, 어, 부드럽죠. 예, 관을 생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왜?
에, 상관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아가기 때문이다. 이 고야 때문이다. 그러나 역시 재성을 만나면서 반대로 귀회가 되는 자가 있으니 범태부의 명이 그렇다. 이 태부라는 것은 어제 지난번에는 뭐 세자, 뭐 선생이라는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얘기 들었는데 그, 그렇지 않네요. 고려시대의 왕자의 부마, 아, 비부, 그래 부마죠. 비, 비, 비의 아버지 등 종실과 공신 및 고위 관원에게 내렸던 벼슬의 하나다. 태부는 본래 이게 태사, 이거 보세요. 태보와 함께 삼사라 불렀다. 그래서 어, 왕자를 가리키는 사람도 어, 태, 태사, 태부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범태부. 자, 이거 보세요. 쫙 한번 보시면 이 사주는 어, 정관이 투출을 하질 않고 인목 속에 있는 갑목을 어, 뭐야, 격으로 다 잡은 거예요. 그러면 이 갑목을 보호하는 이게 재성이 여기 있죠. 어, 그리고 또 어, 목생화해서 이거 지금 병화 정화가 있어서 어, 목을 보호하는, 아, 관을 보호하는 인성도 있어요. 예, 그래서 우선 이분의 어, 뭐예요? 저 어, 심효첨 선생의 먼저 말을 해석을 듣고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지지는 갖춰졌다. 사축으로. 예, 이렇게 해서 금국을 이루어서 금이니까 결국은 뭐예요? 기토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게 상관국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인성이 이렇게 있으니까 상관을 잡아준다. 이거 상관국을요. 병정이 해지한다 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투임, 임수가 아, 어, 뭐야, 임이 어찌 비파격, 파격이 아니겠는가라는 거예요. 왜 파격이겠어요? 파격은 아니에요. 아, 그렇긴 하죠. 왜냐면 이게 재성이니까 정임합을 해서 파격을 이루려고 지금, 어, 저 뭐야, 힘을 쓰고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알지 못함이라 병정이 투출을 해서 투용 하나만 있어도, 아, 합을 하고 하나만 남아도 족하다. 그래서 정이 임과 합을 해서 재성이 오히려 제거되는 것이다. 그래서 병이, 병화가 상관을 눌러주니 관이 청해졌다라는 거예요. 예, 지금 이 관, 예, 목을 쓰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무정한 것이 오히려 유정하게 되었다라고 해서 이것이 바로 조화지묘다라고 하셨어요. 변환해서 무궁한 것이 바로 이 사주라는 거예요. 어찌 불귀, 어찌 귀함을 얻지 않았겠는가라고 해서 언불 하면 뭐뭐 하지 않았겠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주는 무게중심 체형론으로 딱 따라보면요, 예, 용신은 같아요. 이게 지금 정임 합목을 해서 갑목이 있어 갖고요, 병인하고 사 있어서요, 이게 모두 화토격이 돼요. 화기격이 됐어요. 목 화기격이에요.
화기격이라는 것은 뭐예요? 목을 화했다는 것은 목을 중심으로 해서 수, 목, 화를 쓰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수도 아무 관계 없어요. 나쁜 거 아니에요. 절대. 정임합을 해서 화격이 됐으니까요. 예, 이건 정관격이라고 분명히 예, 뭐야, 심효첨 선생은 말씀하셨는데 이거 정관격이 아니죠. 예, 화기격이죠. 화기격. 예, 그래서 그러면서 여기 결론을 내셨을 거예요. 결론까지 하고 제가 예, 뭐죠? 어, 컴퓨터로다가 어, 확인을 해 드릴게요. 예. 지약, 여기에서 지지가 형충이 됐다라는 것은 뭘로다가 풀 수 있냐? 뭐 회, 합 해서 가해 풀 수가 있다. 이미 전편에서 딱 얘기를 했으니 불필재술, 다시는 어, 재론을 하지 않겠다. 이후에 모든 격들은 부담급이야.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아주 강경하게 말씀을 하시죠. 그럼 다음, 다음 차례는 뭐냐 하면 논, 정관치운론이 나와요. 예, 운에서 어떻게 취해야 되냐라는 거예요. 이번에 여자분 사주, 작년에 봤던 사주가 바로 예, 정관격에 예, 이제 뭐가 오냐, 상관이 오기 시작을 하면 예, 파격이 돼서 예, 그만 퇴직을 하실 때가 된 거예요. 오십칠 세 되면 퇴직을 하게 생겼더라고요. 예. 그럼 정림, 뭐죠? 저 뭐예요? 육십인가요? 육십다섯인가요? 교사들이 육십인가요? 예, 그러면 정년도 채우지 못하고 불미스러운 일로 퇴직할 수 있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주의하시라고 그랬죠. 왜? 정관격에 상관운이 오면요, 아주 나쁜 거니까요. 자, 범태부의 명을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작년에 장학사 사례명조를 봐드릴게요. 네, 범태부. 네, 이 사주예요. 이 사주야말로 목화기격이기 때문에 이 신유대운이 되면 끝나요. 예, 절대 끝납니다. 이 사주는. 예, 여기까지예요. 물론 이때 지금 이렇게 불안한 것은 지금 나이가 아직은 멀었네요. 화기격이에요. 목, 목체, 목화용, 화용신을 잡았어요. 목화기격이에요. 작은 글씨지만 화용신으로 잡아져 있어요. 목화기격이라고 했고요. 예, 그래서 이 화한 격에 반대되는 용신, 오행이 들어오면요, 사고 나는 거예요. 예, 이건 큰일 나요. 예. 자, 봅시다. 제가 장학사 어, 정관격 여자분, 여선생님 한 분을 상담했던 사례명조예요. 예. 자, 이거예요. 자, 봅시다. 아, 여기다 써야 되겠네요. 물론 이후에 작은 글씨가 있지만, 자, 정미생, 올해 쉰다섯이고요. 작년에 쉰네 살 때 오셨어요. 예, 정미, 예, 무신, 예, 계축, 예, 또, 어, 을묘. 자, 이, 이런데 어떻게 이게 정관격이냐라고 하시는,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거 정관격이에요. 왜? 무신 해서 이 무토가 투출을 하고요. 축토, 미토가 있어서 토체예요. 토가 엄청 강해요. 예, 토체라 극설교가예요. 이 사주가요. 극하고 설하는 게 겹쳤어요. 토가 강하고요. 을묘가 돼서 또 설하죠. 수가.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뭐를 써야 된다? 금과 수를 쓸 수밖에 없다. 이 사주는. 예, 그래서 이 운도 좋아요. 예, 이 운도 지금 현재 좋게 나오고 있어요. 평탄하게 나가죠. 예. 그런데 이게 오십팔 세가 되면 갑인운이 들어와요. 큰일 났죠, 이거 지금. 예. 목숨이 위태위태하죠. 예. 아주 이 인신충이 돼서 아주 나쁜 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갑목 때는 그래도 어떨지 모르지만 임목은 저 인신충을 하거든요. 인묘합을 하고 해묘 목국을 이루고 해서요. 엄청 상관국이 강해져요. 그래서 장학사 꿈은 어, 작년에 말로 내년까지, 그러니까 내년이면 올해가 신축년이죠. 예, 되셨는지 안 되셨는지 모르지만 어, 내년까지시고요. 임인년서부터는 예, 조심하시라라고 설명을 드린 사주입니다. 물론 어떤 분은 예, 세운은 천간만 보고 대운은 지지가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역시 봄, 가을, 겨울은 돌아가는 거는 항상 계절이 우선 먼저겠죠. 사주는 계절학이니까요. 예. 그래서 어, 내년서부터는 오히려 어, 불안하죠. 오십육 세서부터는. 그래도 이 오십팔 세가 돼 갑인대운이 들어오니까요. 그 안까지는 더 열심히 해보라고 하는 게 좋겠죠. 어, 임인, 계묘, 갑진, 예, 예. 이때나 한번 바라보겠네요. 오십칠, 오십팔, 아이고, 어렵겠네요. 예, 어렵겠어요. 예. 지금 현재 잘 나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욕심이 강하죠. 예, 욕심이 강하죠. 예. 그러나 이 상관대운이 기다리고 있다 라는 것이죠. 하하, 사주가 다 이래요. 예. 욕심을 어, 너무 많이 부리면 안 되죠. 예. 예, 이건 정관격이 확실합니다. 무토 어, 정관격이요. 예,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강의는 어, 논 정관 치운론으로 어, 들어갑니다. 이건 재미나요. 치운론에선 어, 설화고가 일일이 개입을 해요. 사례명조 하나하나씩. 또 대운도 넣어놨어요. 그럼 설화고가 설명하는 거 있죠. 대운 설명. 그걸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사람은 이렇게 본다라고요. 그래서 좀 시간이 더 끌겠죠. 예, 그래서 이건 정의입니다. 아, 치운론의 정의, 설화고, 아니, 예, 심효첨 선생이 말씀하신 거예요. 예. 자, 다음 강의를 준비하겠습니다.